하고요. 그리고 플레이어의 로테이션, 얼마나 이제 회전을 했는지 그 값을 보여주는 그 내용이 이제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6.15에서 6.15에서 자, draw arrows, 그래서 화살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 그려주는 내용들은 조금 내용이 많아서 우선 복사를 해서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자, 복사를 해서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자, arrows, 화살을 우리가 리스트로 만들었죠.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그 안에 있는 하나하나를 가지고 와서 bullet이라는 하나의 그 개별 변수화 만드는 거죠. 이 bullet은 역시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것처럼 세 개의 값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단위가 되는 거죠. 자, 여기 bullet은 우리가 여기서 만들었던 것처럼 arrow에다가 append에서 첫 번째 각도를 집어넣어줬고요. 두 번째 플레이어 포지션 1, 아, 0, 0 값이니까 x좌표 값, 그 다음에 y좌표 값 이렇게 집어넣어줬죠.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bullet이라는 쟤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리스트 형태로 되어 있고 첫 번째는 각도 값이 들어갈 거고요. 두 번째로는 마우스에 아까 제로였나요? 다시 잠깐 볼게요. 네, 그렇죠. 제로니까 x좌표 값, 마우스에 x좌표 값이 들어가고 마우스에 x좌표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마우스에 y좌표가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아, 마우스가 아니죠. 제가 지금 마우스가 아니라 플레이어 포지션의 x좌표, y좌표죠. 플레이어의 x좌표와 y좌표입니다. 마우스가 아니라 플레이어의 x좌표 그리고 플레이어의 y좌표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 그럼 bullet은 이제부터는 이제 각도 값을 하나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플레이어가 서 있는 그곳에서 X좌표와 Y좌표를 통해서 플레이어의 위치를 알 수가 있죠. 거기에서 각도값만 만들어지게 되면 그 위치에서 화살을 이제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그림을 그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arrows라는 리스트 안에 있는 각각의 항목들, 이 세 개의 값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항목 bullet이라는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인덱스 하나 0으로 만들어주고요. Bullet 0, 맨 앞에 있는 건 각도 값이죠. 이 각도 값에다가 10을 곱해서 각도 값에 대해서 이제 코사인 값을 찾아주고 각도에다가 코사인을 곱해주면 뭐가 되죠? 네, x 방향 성분이 되죠. 여기까지 해주면 x 방향 성분이 되고 거기에다 10을 곱해서 10만큼 계속 x 방향에 대한 속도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자, 이 각도에다가 사인 값을 곱해주면 y 방향의 속도 성분이 됩니다. 그래서 velocity y라고 만들어줬고요. 자, bullet 1, 2를 각각 자, x좌표와 y좌표를 가지고 왔고요. 거기에다가 방금 만들어진 이 x 방향의 y 방향의 속도 성분들을 각각 더해서 더해서 그만큼씩 화살이 움직이게 만들어준 거죠. 이 두 줄이. 자, 그렇게 하다가 bullet 1 x 방향의 값이 마이너스 64보다 작거나 640보다 크거나 y 방향 성분이 마이너스 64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64보다 작다는 얘기는 여기 화면에서 왼쪽으로 빠져나갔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6, 480보다 크거나, 지금 y니까요. Y니까 여기서 위로 빠져나갔거나 여기서 아래로 빠져나갔거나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 x에 대한 게 마이너스 64보다 작다는 얘기는 왼쪽으로 나간 거고 640보다 크다는 얘기는 오른쪽으로 나간 거죠. 자, 그렇게 되면 arrows 여기 화살에서 pop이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현재 인덱스를 없애줘라는 얘기예요. Pop은 그것에 해당하는 것을 없애주는, 완전히 삭제해버리는 그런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삭제를 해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게 아니면 인덱스를 하나를 증가를 시켜주고 arrows 안에 있는 거를 다시 projectile에다가 이제 집어넣어서 이번에는 arrow 1이라는 건 새로 하나를 만들어서요. 얘를 Pygame의 transform의 rotate라는 걸 써서 arrow라는 우리가 지금 여기 만들어져 있는 <clears throat> 예, 화살을 회전을 시켜 줄 겁니다. 회전을 360 빼기 projectile 0. 자, projectile 값은 여기 arrows로부터 이제 쭉 가지고 온 값이죠. 여기서부터 쭉 가지고 온 값이고요. 이 0번 값을 여기 이 부분을 제가 지금 하나 실수를 했네요. 보니까 이 부분을 for문 안에서 arrows 안에서 bullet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화살 하나하나가 그 속도 값을 찾고요. 그 다음에 그만큼 얼마나 X 방향으로 Y 방향으로 변했는지를 정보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화면 바깥으로 나갔으면은 팝이라는 걸 써서 이제 없애줬죠. 그리고 인덱스를 하나를 추가를 시켜줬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for문에서 하는 일이고 여기 아래쪽은 이 for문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와서 새롭게 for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요거 실수했네요. 자, 이렇게 한번 고쳐 주십시오. 자, arrows 안에 있는 모든 bullet들을 가지고 와서 화면을 새롭게 값들을 만들어 주고요. 필요 없는 거는 버리고 고쳐지는 값들은 이렇게 고쳐서 이제 집어넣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고쳐진 arrows라는 이 값을 가지고 이제 다시 projectile로 하나씩 가지고 와서 얘네들을 이제 그림을 그려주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pygame의 transform의 rotate라는 이 method를 써서 이 arrow라는 화살을 360도 빼기 projectile 제로, 제로 값이 아까 뭐 썼던 것 같은데 여기 안 그려놨나요? 예. 네, 제로 값이 projectile의 제로 값은 bullet하고 똑같은 제로 값이니까 각도 값이 되겠죠. 요 각도값 곱하기 57.29 해서 레디안 값으로 돼 있었던 이 각도 값을 360도로 이제 변환시켜 준 거고요. 360 빼기 얼마 그래가지고 이 각을 이제 계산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arrow라는 이 객체를 이 각도만큼 회전시켜서 arrow1이라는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회전된 객체를 screen.blit이라는 method를 써서 자, arrow1이라는 것을 projectile 1, projectile 2, 얘는 x 방향, 얘는 y, x좌표, y좌표가 되는 거죠. 자, 회전된 객체를 x좌표 얼마, y좌표 얼마 위치에다가 그려줘라 라는 게 지금 여기에서 해주고 있는 역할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까요? 자, 여기까지. 이거 제가 지금 전에 잘못 자, 다시. 자, 이 부분이 6.2로 되어 있는 부분을 여기를 한 칸씩 앞으로 당겨주고요. 자, 여기까지 화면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이제 그렇죠. 플레이어가 움직이고 플레이어가 마우스를 보면서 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마우스가 클릭될 때마다 이렇게 화살을 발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잘 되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